사람은 어둠 속에 있고 어둠 속을 걷고 있으니 자기가 어디로 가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어둠이 그의 눈을 가렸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한동안 이렇게 좋은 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잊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반주기가 제 손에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이미 주어졌으니까 선물로 받았으니 이게 이미 이거는 제 겁니다. 근데 이것을 그냥 서랍 속에 놓아두고 있으면 이것은 아무런 쓸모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선물을 이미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사용하고 있느냐 사용하고 있지 않느냐에 따라서 엄청난 차이가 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 장 삼 절부터 반복되는 말 가운데 중요한 말은 지킨다는 말입니다. 삼 절을 보시죠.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 이 지킨다는 말은 그냥 지킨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군인이 되면 초병의 의무가 있습니다. 초병이 갖고 있는 건 뭡니까? 지키는 거예요. 지키는데 초병이 앉으면서 졸면서 지킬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초병의 의무는 지키는 거기 때문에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지킨다는 말은 감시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사방에서 적이 오는가 오지 않는가 면밀하게 감시하지 아니하면 지킬 수가 없습니다. 저는 전방에서 근무했기 때문에 초병의 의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몇 번 몇 번 거듭합니다. 지금도 잊지 않는 게 있어요. 전방으로 생전 처음 가는 전방입니다. 우리가 군인을 위문하기 위해서 갔던 그런 기분하고 제가 실제 병사가 되어서 들어갔던 적은 너무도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위문 갈 때는 저기 있는 분들은 그냥 우리가 위로만 해주면 돼요. 근데 제가 군인으로 거기를 들어가니까 거기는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저기는 내가 살아야 할 때다. 그러고 나니까 거기에 있는 표지판 하나 하나하나들이 다 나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게 아니라 저 말을 지키지 아니하면 이건 큰일 난다는 마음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딱 내리는데요, 이렇게 철조망이 있는데 얼마나 제가 무지했는지 저 철조망 넘으면 이북이라는 생각이 바싹 드니까요, 얼마나 쭈삣쭈삣 알고 봤더니 이거는 신병, 잠시 머무는 신병 교육대였습니다.
여하튼 나중에 철책을 가볼 때나 이런 모든 것을 돌아보면서 지킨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초병을 지키면서 그 한 시간의 지킴이 말이에요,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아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 지킨다는 말은 여러분이 초병의 마음으로 감시하고 지킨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자녀가 있습니다. 미국에 왔더니 참 수영장이 있는 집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가끔가다 얘기 듣다 보면 그 수영장에 가족이, 아이가 혹은 누가 그 물에 빠져서 세상을 떠났던 얘기를 종종 들을 때면요, 수영장이 이게 편히 즐기라고 하는 수영장 것처럼 느껴지지 않고 잘 지켜봐야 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저는 수영장이 있는 집에서 속회를 드리거나 수영장 집에서 모임을 가지면 제 눈은 그 수영장에서 떠나지 않습니다. 특별히 아이들이 모일 때는요, 저는 제가 수영장을 바라보면서 속회를 인도합니다. 실제로 그런 일이 제 눈앞에서 벌어졌습니다. 갑자기 아이 하나가 꼬르륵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그것도 큰 수영장이 아니라 그 유치원 밑에니까 그 아이는 자쿠지에서 노는데 자쿠지에서 빠졌고 물속으로 들어가는 게 눈으로 보이더라고요. 근데 그 순간이 너무도 잠깐이에요. 저는 속회를 하다 말고 그냥 공중 한 걸음에 가서 그 아이를 끄집어냈어요. 만약 지키지 않았다고 한다면 함께 모이는 그 자리에서 큰일이 날 뻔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지킨다. 여러분, 지킨다고 하는 말은 이처럼 우리에게 생명과 죽음을 나눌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지킨다는 말이 얼마나 소중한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지킨다는 말에는 보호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보호해 주는 거예요. Protect 해 주는 거예요. 얼마 전에 한 이렇게 크리스천의 짠 조그만 무비 클립인데 조그만 곰, 아주 아기 곰이 물가에서 놀고 있습니다. 얼마나 이쁜지 말이요. 그런데 갑자기 무슨 그림자가 쫙 나타나는데 재규어, 아주 그 표범이 나타나 갖고 말이에요. 와 하고 하니까 이 새끼 곰이 놀라갖고 도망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이 새끼 곰이 그 재규어에게 이길 수 있습니까? 결코 이길 수 없어요. 근데 이 재규어가 이제는 포식할 수 있는 밥거리가, 끼니거리가 생겼다. 확 덮치고 으악 하고 오는데요. 그 달려오던 재규어가 갑자기 뭔가 놀래가지고 딱 쳐다보는데요. 그 새끼 곰이 <laughs> 가다가 그 순간에 그 표정을 잊질 않아요. 막 달려가던 그 새끼 곰이 갑자기 이 표정이 두 개 오는데 새끼 곰은 얼굴이 확 펴지고 쫓아오던 재규어는 갑자기 얼굴이 이상해졌어요. 보니까 저기에서 어미곰이 말이에요. 가슴을 빡 하면서 소리를 막 하니까 이 재규어가 달려오다가 그냥 기겁을 하고 돌아가고 맙니다. 새끼곰이 있을 때는 여러분 절대 어디 자연 공원에 가서 새끼곰이 또 이쁘다고 쓰다듬지 마세요. 큰일 납니다. 새끼곰이가 있을 때는 최소한 더 몇 미터 이내에 뭐가 있다는 얘기입니까? 어미곰이 꼭 있습니다. 그 어미곰은요, 새끼를 없는 어미, 새끼를 없는 곰하고 새끼가 있는 어미곰하고 얼마나 다른지 아십니까? 새끼가 딸리면 어미곰은 아무리 적어도 이길 수 있어요. 여러분, 이 곰은 그래요, 그렇게 힘이 센 동물이라고 하지만 어미소는 어떻습니까? 어미소가 호랑이를 이길 때가 있습니다. 바로 새끼가 있을 때는 어미소가 호랑이를 이깁니다. 그만큼 새끼를 보호하는 그 어미들의 본능이 그만큼 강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기에 나타난 지킨다는 말은 그 자기 새끼를 지키기 위해서 생명을 거는 겁니다. 생명을 거는데 상대방은 먹이를 오는 거하고 생명을 지키는 거 누가 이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고 할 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다고 할 때는 목숨을 걸고 지키는 거예요. 목숨을 걸고 지키면 세상에 무서운 게 없어요. 얘기에 의하면 새끼를 본능하는 소의 힘은 바위와 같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호랑이가 세더라도 바위와 부딪히면 누가 이깁니까? 호랑이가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새끼를 보호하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마음을 그렇게 쏟으면 우리는 뭐 같아요? 바위와 같이 변하는 거예요.
또 이 지킨다는 말 속에는 붙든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붙들고 사는 거예요. 근데 붙든다는 말은 뭡니까? 내가 붙들린 바 되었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신다는 것을 알 때 내가 그 말씀을 지키며 살 수 있는 겁니다. 우리의 생명이나 우리의 건강이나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순간을 보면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지 아니하면 나는 여기까지 올 수 없었다. 저는 늘 그렇게 고백해요. 앞으로 가는 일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붙잡아 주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붙들어 주지 아니하면 나는 한치도 내다볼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붙들림 속에 나는 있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붙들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요한은, 사도 요한은 성도들에게 지키시는 하나님, 지키시는 하나님. 히브리어에 지킨다는 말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히브리어 지킨다는 말은 샤마르라는 말씀인데, 이 샤마르라는 말은 가시 울타리를 둘러쳐서 그 안에는 양을 보호하는 목자가 하는 일입니다. 근데 저는 한번 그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참 큰 은혜가 됐어요. 여러분, 목자가 그 가시나무를, 가시 울타리를 거두려면 어떡합니까? 거기에 찔리지 않고는 가시나무 가져올 수 없어요. 가시가 엉기성기한 걸 가져오겠습니까? 아니요. 가시가 조밀조밀하고 가장 센 것, 가장 거센 것을 가져와서 울타리를 치는데, 목자는 그 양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기가 다치더라도 그 가시를 걷어와서 울타리를 치는 겁니다. 나는 상하고 나에게, 내가 상처를 입는다 할지라도 내가 그 상처 입고 내가 손상 입는 것에 대해서 목자는 I don't care. 그게 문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다. 그게 예수님의 마음이다. 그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마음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성전에 들어다 보면 크게 현판에 글자가 크게 영어로 돼 있죠. 뭐라고 돼 있는지 여러분 보시, 보셨습니까? 좀 고개를 약간 들으시면 뒤에 한국에 무슨 이렇게 현판처럼 돼 있습니다. God bless you and keep you 라는 말이 여러분 나가면서 보이게 됩니다. 오늘 가시면서 한번 보세요. God bless you and keep you 라는 말이 영어로 크게 뒤에다 현판에처럼 붙어져 있어요. 우리가 들어올 때는 예배를 드리고 오고 하나님을 서브하고 오지만은 나갈 때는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신다.
그래서 민수기 육 장에 보면은 제가 축복의 기도 가운데 민수기 육 장으로 거기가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고 여러분을 지켜주신다는 말씀을 늘 하는 거예요. 잊지 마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기 위해서 그분이 먼저 상처를 입으셨어요. 하나님밖에 없는 예수 그리스도도 우리를 지키시기 위해서 그분이 가시관을 쓰시고 십자가에 달리시고 창으로 찔리시고 모욕을 당하시고 다 당하시고 심지어 우리를 위해 죽음까지 내 목숨까지 내놓으신 주님 아닙니까? 우리를 지키기 위해서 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이 지킨다는 말은 그렇게 단순한 말이 아니구나. 요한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야 한다는 말은 그렇게 단순한 말이 아니구나. 왜냐하면 그걸 지키기 위해서 우리에게 먼저 목숨을 주신 예수님의 그 순종, 예수님의 그 사랑을 먼저 담고 있는 말이기 때문에 사도 요한은 그것을 우리에게 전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부턴가 저는 마음속에 이렇게 다짐하고 삽니다. 한번 해보실래요? 사랑하면 지킨다. 사도 요한이 가지고 있는 건 그겁니다. 사랑하면 지킨다는 거예요. 지킨다는 것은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공동체를 여러분이 사랑하십니까? 우리가 섬기는 이 공동체를 사랑하십니까? 그럼 어떻게 해요? 지켜주셔야 돼요. 지켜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지켜주는 거 아니에요. 옆에 있는 사람이 지켜주는 거 아닙니다. 저는 함께 여기에 일하는 분들하고 같이 참 잘 지내고 있습니다. 건너편 유대인의 청소하는 그 미스터, 거기는 매니예요. 매니 이름. 맨날부터 매니. 그럼 저녁 때문 오면 차를 대고서요 일을 해요. 그 사람이 우리를 지켜줍니까? 예, 지켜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공동체를 지켜야 되는 건 누가 지킨 겁니까? 우리의 공동체는 우리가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여러분의 가정도 여러분이 지켜나가지 누가 지켜주는 거 아닙니다. 내가 지켜야 돼요. 사랑하면 지킨다. 지키면 사랑하게 됩니다. 지켜주지 않는 거는요, 사랑하지 않은 거예요.
한국에서 때때로 대자보처럼 묻는 게 있죠. 지못미. 지못미라는 말이 뭡니까? 지키지 못해서 미안하다. 물론 그 마음도 이해가 됩니다만은 무슨 사건이 나올 때마다 말이죠, 벽에다 붙여놓고 지못미 이렇게 붙여놓는 겁니다. 이젠 붙여놓을 때가 아니에요. 사랑하면 지킨다. 사람들 얼굴마다 사람들 마음마다 이제는 그렇게 써붙이면서 해야 돼요. 데모만 일으키고 뭐하고 뭐 이런 거 이런 거 지키는 거 아니에요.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나라를 사랑하고 우리 이웃을 사랑하는 것들은 함께 지켜가는 일입니다. 일이 난 다음에 붙여놓은들 죽은 사람이 돌아옵니까? 잃어버린 게 회복됩니까? 아니거든요. 잃어버리기 전에 우리가 지켜갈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에버그린 아카데미에 국을 큰 통으로 그냥 갖다 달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떠서 따끈하게 다시 끓여서, 그래서 어저께 다시 부탁을 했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는데, 근데 그런 일들을 보면 그래서 어떡할까? 그래서 전화를 했어요. 우리가 큰 통에 갖다 달라. 끓여서 그래 따로따로 이렇게 하겠다. 그랬다 갖다 달라. 너무 뜨거우니까 커버가 깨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안 되겠다. 그래서 부탁을 했어요. 조금 우리가 수고더라도 번거롭더라도 다시 한번 끓여서 하면 오시는 분들이 안전하게 될 수 있고 맛있게 될 수 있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지킨다는 것은 수고로움이 꼭 따라야 합니다. 수고롭지 않은 것, 그건 지키지 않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을 오늘 또한 아침에 부른 찬송가처럼 주님의 말씀을 듣고 실행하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사람과 같다. 지키면 달라집니다. 지키면 그때서야 비로소 우리가 알게 되는데, 오늘 말씀 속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그 사람 속에는 하나님께 대한 사랑이 참으로 완성됩니다. 이것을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음을 압니다.
안다는 거는요, 어느 때 하는 거예요? 살 때 아는 거예요. 살 때 아는 거예요. 해보지 않으면 알 수 없어요. 말로만 백 번 하는 것보다 실제로 한 번 해보면 압니다. 교회를 사랑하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가만히 보니까 저는 목회하면서 정말 성도들의 사랑으로 그냥 꽉 머리끝부터 발끝으로 다 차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의 제가 있기까지 여러분들이 저를 사랑해 주지 않았으면 제가 오늘에 있을 수가 없어요. 늘 감사해요. 구절로 넘어가면서 그런데 지키고 사랑한다는 말과 반대가 있어요. 구절, 빛 가운데 있다고 말하면서 자기 형제를 미워하는 사람은 아직도 어둠 속에 있습니다. 미워하는 겁니다. 미움. 헬라어 성경에 보면 민다는 말이 미세오로 썼지만 원어를 보면 미세오예요. 미세오. 민다는, 민다는 말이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남을 밀어주기 위해서 미는 게 있고요, 떠미는 게 있습니다. 여기는 떠미는 거예요. 나 싫다고 남을 떠미는 겁니다. 낭떠러지에서 나를 떠미는 거예요. 근데 요한일서의 삼 장에 보면 미워하는 것, 싫어하는 것, 마음속에 증오를 갖고 있는 그 예를 누굴 들고 있냐면 창세기의 첫 살인이 나타난 가인과 아벨을 들고 있습니다. 왜 가인과 아벨을 들었을까? 여러분, 가인과 아벨은 뭡니까? 아담과 하와의 첫 아들들이잖아요. 형제간입니다. 살인이 어디서 나왔다고요? 형제간에 일어났다. 그럼 사도 요한이 왜 미움에 대한 얘기를 가인과 아벨을 들었을까? 이유는 하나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한 믿음이 된 사람들은 다 형제요, 다 자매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누구를 미워하면 나는 가인처럼 되는 거예요. 인류의 첫 살인자로 이름이 등록된 가인의 얘기는 참 읽을 때마다 마음이 아파요. 근데 그 옛날 얘기로 끝나는 게 아니라 사도 요한은 그 말씀을 들으면서 자기 형제를 미워하는 사람은 가인이 아벨을 미워한 것과 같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성경을 대하면서 가인과 아벨에 대해 얘기를 듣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우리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저 가인, 그런데 그 가인의 얘기가 남의 얘기가 아니라 바로 형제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가인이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그러므로 미워하는 일들은 우리의 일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기 보면 십 절에 자기 형제 자매를 미워하는, 아, 사랑하는 사람은 빛 가운데 머물러 있으니 그 사람 앞에는 올무가 없습니다. 여기 올무라는 말이 스칸달론, 요즘은 스캔들이에요. 원래 스캔들이라는 말은 걸려 넘어지게 하는 장애물을 가리킬 때 쓰는 말입니다. 혹은 사냥꾼이 놓는 덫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사냥꾼은 지나다니는 길목에 덫을 놓습니다. 올무를 놓습니다. 잡기 위해서. 그 말은 뭐예요? 이미 의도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형제 자매에게 덫을 놓고 올무를 놓고 장애를 놓는다는 것은 이미 그 마음에 형제를 해하려고 하는 의도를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냥 어떻게 하다 미워한다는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일단 미워하려고 작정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미움은 우리 가운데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이미 어둠 속에 있다는 겁니다. 어둠 속에. 마치 예수님의 제자 가롯 유다처럼 그가 예수님을 등지고 갔을 때 어둠이 생긴 것처럼 어둠이 있다는 겁니다. 십일 절 오늘 결론의 말씀입니다만 자기 형제 자매를 미워하는 사람은 어둠 속에 있고 어둠 속을 걷고 있으니 자기가 어디로 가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어둠이 그의 눈을 가렸기 때문입니다. 공동체가 있어야 할 중요한 거는 미움이 아니라 이미 옛 계명이라고 하면서 사도 요한은 그걸 다시 새 계명이라고 합니다. 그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라고 얘기하셨잖아요. 그 옛 계명이에요. 근데 사도 요한이 왜 새 계명이라고 했을까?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풀어갑니다. 새 계명이라고 하는 거는 말씀이 새롭기 때문에 새 계명이 아니에요. 이미 그것은 옛 계명이에요. 이미 하나님이 주신 계명이에요. 근데 왜 새 계명이 되는가? 내가 새로워졌기 때문에 옛 계명도 새로워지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왜 어떻게 옛 계명이 새 계명이 되느냐? 내가 새로워지면 옛 것도 새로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늘상 식사를 하시잖아요. 근데 어저께 먹은 맛이 아니라 오늘 맛이 달라요. 더 맛있어요. 이유는 뭡니까? 입맛이 새로워져서 그래요. 일주일 내내 먹고 지금 삼, 사십 년, 뭐 칠십 년, 팔십 년 먹고도 여러분이 가만히 보세요. 야, 오늘 맛있다 라고 여러분 준비해 준 아내에게 칭찬의 말 한마디 하는 거 그거 어렵지 않잖아요. 그런데 아, 맛있다라고 하는 그 말은 뭐냐면 내 입맛이 새로워진 거예요. 저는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입맛이 매일같이 새롭게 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에 대한 입맛이 새로워져야 돼요. 그러면요 매일매일같이 달라져요. 찬송도 부르면 새로워져요. 어저께도 찬송가를 준비하면서 이걸 기능을 다시 한번 보면서 이렇게 누르면 시작하는데요, 옆에서 이렇게 듣고 있으니까 찬송가를 매곡 들으면서 자니까 어쩌면 그렇게 마음이 평안합니까? 없던 찬송인가요? 아니, 있던 찬송이에요. 근데 있던 찬송인데도 옆에서 이렇게 듣고서 다시 이렇게 들으니까 새로워지더라고요. 요한일서 삼 장 십사 절, 우리가 이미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갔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이것을 아는 것은 우리가 형제자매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지 않은 사람은 죽음에 머물러 있습니다. 요한은 부활을 오늘 살아가는 방법을 얘기해 줍니다. 우리가 어떻게 부활을 지금 체험하는가? 형제 자매를 사랑하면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 부활한 겁니다. 그러므로 부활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킵니다. 그죠? 사랑하면 지켜요. 사랑하면 지키면 우리는 이미 부활한 사람들이에요. 부활을 오늘 사랑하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신비로움이, 이런 신선함이 우리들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부활이 멀리 있지 않습니다. 부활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감사를 드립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지키고 지키면 사랑하는데 그 가운데 우리에게 사랑과 미움이 갈라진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기도합나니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것도 새날이요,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일들이 새 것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무엇보다도 주님 앞에 기도하는 건, 주님, 내가 주님 안에서 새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새 사람이 되어야 오늘 살아가는 생명도 새 생명이요, 부른 노래도 새 노래요. 그러므로 온통 새로움이, 그 놀라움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걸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성도들의 삶을 지켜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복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복이야 진짜 복이요, 주님께서 지키심이야 진짜 지킴인 것을 우리가 아오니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도 또 아침부터 있을 에버그린 아카데미부터 시작하여 오늘 성도들의 삶 하나하나를 주님께서 온통 지켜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